내가 쓰는 글꼴 정말 무료일까요? PPT, 책, 영상 자막까지 우리가 쓰는 글꼴이 사실 저작권 위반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궁서체, 명조체처럼 글자 모양 자체는 저작권 보호 대상이 아니에요. 하지만 글꼴 파일은 다릅니다. 컴퓨터 프로그램 저작물로 보호받기 때문에 같은 글꼴도 어떻게 쓰냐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어요. 흔히 무료니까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폰트마다 사용 범위가 달라요. 상업적으로 써도 되는지, 수정이 가능한지, 사용 전에 라이선스를 한 번만 확인해도 훨씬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저작권 걱정 없이 안심하고 쓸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바로 안심 글꼴 파일 서비스에 있는 글꼴을 사용하면 됩니다. 국민 누구나 저작권 걱정 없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글꼴 파일을 제공합니다. 각 글꼴의 이용 조건을 지킨다면 온라인, 오프라인 어디서든 사용이 가능하고 다른 사람에게 보내줄 수도 있어요. 안심 글꼴 파일 서비스는 문화체육관광부 공유마당 공공누리 누리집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내려받아 안심하고 자유롭게 사용하세요.